우리 목포 조사님이 갈매기를 잡았습니다. 이야, 잡으라는 강성놈을 안 잡고 지금 겁에 가보는 뭐야? 아니, 아니요. 그렇게 갑자기 졸락시가 됐네요. <laughs> 장갑 끼었어.
너는 가마.
자, 큰 손가락 하나 가져오세요. 이거 뭐 연날리기도 아니고.
와,
일단 낚싯대를 한쪽으로 빼고. 가만있어. 아니, 입에 걸렸으면 풀어주고 목을 잡아, 목을. 목을 잡아.
아, 먹어버렸구나.
아니 걸렸다. 다 살려주면 돼. 목을 잡아요. 목을 딱 잡아. 목을. 딱 잡고 우리 고기 빼듯이 그대로 빼. 자, 잠깐, 잠깐, 잠깐만. 예. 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완도은솔팜입니다. 오늘은 목포 조사님들과 지렁이 낚시도 아니고 카고 낚시도 아니고 어영병 낚시를 왔습니다. 우리 조사님들 제가 봐서는 초보 같은데 당신들은 초보가 아니라고 계속 우깁니다. 오늘 일단 촬영을 해보고 그림이 나오면 영상을 올리고 안 나오면 그냥 삭제하겠습니다. 오늘도 열심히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자, 뒤에 조사님 히트했답니다. 자, 거기 보고 뭔 낚시인가 봅니다. 카고가 지렁이다. 아, 원투네요. 지렁이. 네, 지렁이에 또 고만고만한 사이즈 나옵니다. 어서와, 어서와, 반갑다. 고생하셨습니다. 자, 지렁이 입질이 왔는데 뭐 같아요? 뭐 잡힌 것 같아? 네, 다 그런 사이즈. 아이고, 이쁜 놈입니다. 어서와. 스풀을 풀어줘야지. 그래도 초보가 아니랍니다. 저 선수들은. 아이, 축하합니다. 다음 또 한 수가 나오네요. 다음 한 수. 일단 그쪽이 뭐가 집어가 된 것 같아. 네, 축하합니다. 우리 조사님 두 마리 잡고 낚싯대 똥강 두동강 내버렸네요. 자, 뭐냐, 이거는 아닌 것 같네요. 제가 봐서는.
왜 그러지?
자, 꽝입니다.
아, 지렁이. 입질. 오케이, 양쪽 히트. 오케이. 자, 이쪽 저쪽 어느 쪽 찍어야 할지 모르겠네요. 자, 그 줄에 감아버리잖아. 거기는 너무 멀리 쳐서 다시 풀어줘. 줄을 풀어줘. 왼쪽은 줄을 풀어줘. 자, 오른쪽은 원투 지렁이. 아이고, 벤치인데 니빠 수준의 벤치네요. 고생하셨습니다. 줄 풀어줘야 돼. 아니, 다시 나올 수도 있어. 네, 어서와. 아이고, 축하합니다. 그는 고만고만한 놈. 어서와. 반갑다. 고생하셨습니다. 자, 뭐가 뭐 가오리네요. 네. 살짝 황가오리다. 근데 집 나온 황가오리인데 참 예쁘긴 한데 너무 아갑니다. 자, 이게 씨알이 좀 크면은 엄청난 금액을 차지하는데 이거는 침도 뒤에 있습니다. 저 뒤에 검은 부분이 침입니다. 저기에 찔리면은 좀 안 보이는데 엄청 아프거든요. 이건 방생하겠습니다. 예쁘네요. 잡은 것 같네요. 뭐가 한 마리 나오네요. 네, 딱 그만한 사이즈. 축하합니다. 아, 또 한 마리 나온 것 같습니다. 아, 축하합니다.
사이즈도 제일 좋은 것 같은데 이제까지 잡은 것 중에.
아니요, 낚싯대가 연질이라서 약간 그럴 수가 있어. 그리고도 자, 지금 가오까지는 보입니다. 거기서 이제 감으면 안 되고 살살 들어야 돼. 어서와, 반갑다. 감시야. 오,
지금까지 지금 연락다. 오.
오, 축하합니다. 또 오케이 히트 한 마리 더 나온 것 같습니다. 이렇게 요즘 잔씨알은, 내만큼 잔씨알은 형성이 되면은 이렇게 자주 한 마리씩 더 나옵니다. 아, 어서와. 다 그런 사이즈입니다. 거기서 거기. 어서 올라와. 네, 네, 축하합니다. 저는 민어 낚싯대입니다. 이건 강성동 때는 안 맞는데. 자, 옆에 선수가 나왔네요. 다른 이야기 하고 있는 사이에. 네, 이 선수는 초짜는 벗어난 것 같은데. <laughs> 떨어졌어? 네, 또 속았습니다.
지렁이는 잘 보고.
축하합니다. 지금 원투에, 자, 계속 촬영을 안 했었는데 이번에 내가 잠깐만요, 내가 봐줄게. 지금 지렁이를 끼워놓으니까 오늘 완도권에 이런 조그만 벤치도 아니고 열쇠고리 정도 됩니다. 이런 게 지금 한 7, 8 마리 나왔는데 제가 촬영을 안 했다가 이번에 한번 보여줄게요. 그림은 엄청 예쁩니다. 축하합니다. 방생하세요. 예, 뒤쪽은 하나씩 나오는데 앞쪽 1번, 2번 선수가 너무 게으른가, 오늘 복이 없나, 고기가 안 나오네요. 앞쪽은. 씨알이 뭐야? 숭어.
숭어 어쩐지 무겁더라.
야,
와, 힘들어.
조금 더 감고 힘을 빼야 돼. 천천히 힘을 빼야 돼. 이야, 힘새는 엄청나네요. 누가 보면 부시리 낚시한 것 같이 나오는데 숭어입니다. 일단 천천히. 뭐가 하나 올라온 것 같은데 우리 조사님은 뭔지를 모르겠답니다. 고기 아니야?
안 움직여?
들어봐봐. 아, 장대.
물었네. 뭐냐 저건 또? 네. 그 풀었어 이제.
너무 많이 감았어. 낚싯대 부러져.
풀어야지, 풀어야지. 뭐.
장대가 한 마리 나오네요. 네, 축하합니다. 오랜만에 1번 입질이 왔네요. 원투.
고기 나옵니다.
원투, 예. 야, 반갑네요. 그럼 이 선수 아까 3번 선수 아니었어?
자리 바꿨어요 일부러.
그런다니까 이거는 문제가 있어. 아, 축하합니다. 아니야? 아, 또 뭐가 하나 나온 것 같은데 궁금합니다. 뭔가 햇빛 안 걸려서. 아, 나 이게 또 그거냐. 계속 지렁이의 교통사가 엄청 양이 엄청나게 많아요. 그래서 챔질하다 보면 꼭 저렇게 걸려요. 이쁘기는 한데, 아, 참 이거 환장을 노리시네. 라면 한 그릇 먹으려 할 때 입질 않네요. 너무 자연스럽게. 야, 낚싯대가 그렇게 길어? 선상 낚시구나. 너무 긴데. 자, 또 그런 사이즈 비슷한.
아무튼
야, 또 실망입니다.
실망입니다. 실망입니다.
열쇠고리 같은 벤치 한 10발 이상 잡은 것 같네요. 아, 좀 아깝지만 그래도 축하합니다. 오케이.
고기 막 팔팔거린다.
아이고, 오랜만에 올라온다. 오랜만에 올라와.
팔팔거려.
저 뭐야, 뭐야? 아, 우럭.
야, 하필 네가 나오면 어떡해.
<laughs> 축하합니다.
확 먹어버렸네.
자, 민어대 한 마리 나온 것 같은데 거기가 궁금합니다. 아, 이건 실망이라 해야 되나요? 벤치도 아니고 열쇠고리 조금 벗어났는데 저게 한 20마리 이상 나오네요. 아, 저게 미끼를 다 따먹고 머리 아프네. 안 칠 수도 없는 거고.
입에 안 걸렸다.
자, 또 그놈도 방생하세요.
눈에 걸렸다.
아, 오랜만에 한 마리 나왔네요. 뭐 같아요?
오, 힘쓴다, 힘써.
돔.
힘써. 힘써.
원투에. 예, 축하합니다. 그럼 드롭봉해도 돼. 예, 축하합니다. 어렵습니다. 어렵게 한 마리가 나온 것 같은데.
그 옆에 가 있는 게 나을 것 같아. 오른쪽은 안 가도 될 것 같아.
<laughs> 2번, 3번은 오늘 제대로 바람 쐬러 왔네요. 어, 그만한 사이즈. 아이고, 축하합니다. 또 한 거 아니요. 또 이래 보면 불편한데.
오?
네, 축하합니다. 왜 한 사람은 계속 감생이고 한 사람은 뺀지야? 아이고, 축하합니다. 돌돔 새끼들이 많네요.
걸려 들었다, 다단계 지금. <laughs> 준영이 형 다단계.
아니 나도 낚싯대가 있다고.
강풍 속에서도 끝까지 웃음을 잃지 않은 목포 조사님들 고맙고 고생하셨습니다. 지금까지 완도 은솔팜이었습니다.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근데 오, 얘.
감시인가 본데?
오, 야, 오, 얘 무슨. 아니, 아, 감시, 감시.
감시. 감시.
똑같은데 그쪽은 또 감시네요. 또 축하합니다.